일단 지난번 전체, 전국 전체 판사회의가 있은 다음에 대법원장의 반응은 어, 판사회의 상설화는 받아들이되 그 이외의 것은 못 받아들이겠다라는 답을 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음. 거기에 대해서 일정 기간 그 판사들의 움직임이 잠복이 돼 있었어요.
음.
아무 움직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끝나는 것이냐라고 했는데 이제 이십사일 날 그 전체 판사회의가 속행이 돼서 이제 이 차 회의가 열립니다.
네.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다음 주 월요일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이죠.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을 앞두고 다시 움직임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가장 직접적인 도화선은 얼마 전에 법원 행정처장이 오십칠 일 만에 공석 상태에서 이제 새로 임명이 됐어요.
네. 음. 네.
법원행정처장은 아까 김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법원행정처라는 판사들의 이게 그렇죠.
권력기관이네요.
권력기관이 됐죠.
아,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죠?
예.
<laughs>
그 처장은 직급이 대법관을 임명하게 돼 있습니다. 현직 대법관 중에서 임명을 하는데 김소영 대법관이 이제 임명이 됐어요.
음. 네.
어, 언론 보도를 보니까 이제 이분이 사법시험 수석 합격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법원 내에서는 여성 최초라는 수식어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뭐 능력은 있어요. 근데 다만 문제는 마인드나 인식이 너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김소영 대법관을 법원행정처장으로 임명을 했다는 거는 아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 당신들이 하는 요구를 나는 받아들일 의사가 전혀 없다라는 시그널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바로 법원 노조에서는 촛불문화제가 들어간 거죠.
음. 그러니까 이분이 그 지금 판사들이 요구하고 있는 그런 법원의 핵심적인 개혁을 추진할 생각이 없고 그냥 그 요구에 그냥 눈을 감아버릴 것 같은 그런 분이라는 건가요?
눈을 감을 뿐만 아니라 분명히 대척점에 쓸 겁니다.
네.
만약에 여기에 대해서 김소영 법원행정처장과 지금 현재 어, 법원의 판사들 지배적인 그런 그 개혁을 요구하는 목소리와 사이에 충돌이 일어났을 때 아니 이 사람이 여성 최초고 여러 가지 능력도 있고 한데 당신들이 이 김소영 법원 행정처장에 대해서 대항을 한다는 것은 뭐 이건 양성평등의 문제도 있고 여성 인권의 문제도 있고 한데 이렇게 인권의식이 미비한 사람이 무슨 법원 개혁을 요구를 하는 것이냐라는 그런 프레임으로 갈 수 있어요.
어, 네. 예, 예. 네. 네. 예. 네. 어머. 근데 그건 전혀 중, 그 쟁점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전혀 그, 이를테면은 논점 이탈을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것을 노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 법원 노조에서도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그래서 그러니까 김소영 행정처장 임명이라는 게 시사하는 바가 상당히 크고 거기에 대해서 지금 어, 판사들이 상당한 위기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표라고 하는 극단적인 수단까지 나오게 된 도화선이 된 게 아닌가.
예. 아, 이런 상황이면 더 내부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냥, 어, 사표를 쓰는 길을 선택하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예, 법원 지금 판사들이 개혁 내고 있는 개혁의 목소리에 대해서 침묵, 뭐 도와줄 것은 전혀 없고 침묵 정도만 해줘도 방관만 해줘도 고마운데 아마 적극적으로 방해를 하려고 들 것이다.
네. 네. 음. 네. 적극적으로 방해. 그 어떤 식의 방해를 할까요, 김 변호사님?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 양승태 대법원장이 사실 이제 내부 전산망에 이제 받아들인다라고 하면서 글을 남겼는데 전체 법관회의의 상설화를 이야기를 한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전체 법관회의를 상설화하는 게 아니라 음.
그렇죠.
사법행정, 그러니까 지금 사법행정이라고 하는 것은 대법원장이 그냥 아예 법원행정처를 장악해가지고 전체 법원을 대법원장 중심으로 거의 뭐 봉건시대처럼 이렇게 한다는 게 문제거든요.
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전체 법관회의가 상설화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전체 법관회의를 통해서든지 어쨌든 이 법원의 행정과 관련해서 실제 일선 판사들의 의견이 반영이 돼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 음. 네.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을 전체 법관회의에서 결정된 어떤 의결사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사법행정에 참여시킬 것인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그것을 논의하는 법원 행정처장을 이런 것과 관련된 인식이나 이해가 전혀 없는 사람들을 임명했다, 앉혔다라고 하는 것은 사관은 법관, 전체 법관회의 상설화 그건 좋은데 사법행정 그거는 조금 받아들이기 어렵다라는 이런 진의를 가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진의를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거나 아니면 현재 지금 법원이 가지고 있는 사법개혁을 하겠다라는 의지가 없는 것으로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안착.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 판사들이 제기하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이른바 법원의 수뇌부들은 어, 당신들이 주장하는 바를 듣고 수렴해서 민주적으로, 어, 행정에, 법원 행정에 반영하겠다라는 생각이 전혀 없다라는 걸 바, 반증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기들이 망쳐놨는데 그거를 수렴할 이유가 없죠.
그렇긴 하죠.
예.
근데 이제 어쨌든 이 사건의 출발을 보면 결국은 이제 판사 블랙리스트 파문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관련해서 이거 재조사 필요 없다라고 판단한 양승태 대법원장의 근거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내용은 어떤 건지 김대영 기자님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거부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우선, 우선은 이제 그 지난번 셀프 진단이라고 해갖고, 어, 법관들의 요구사항 중에 일부를 받아들였죠.
네. 네.
뭐 그런 내용은 이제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뭐 조적지혈에 불과하다는 평가도 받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사법행정권 남용 방지를 위해서 윤리부서를 강화한다든지 뭐 그 고영한 전 법원 행정처장의 주, 주의 조치를 줬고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진행됐는데 그
말씀, 예, 하셨고.
그러니까 이제 양승태 대법원장의 입장은 앞서 이제 김대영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인복 사법연수원 석좌 교수라고 하는 분, 그러니까 이제 일단 법원을 좀 떠나 계신 분, 법원을 잘 알지만 법원을 떠나 계신 독립된 부분, 그래도 법원에서 약간 신망 있는 부분을 수장으로 모셔가지고 진상조사를 한, 했다.
음. 네. 음. 네.
그 진상조사 내용을 보게 되면 뭐 카카오톡 메시지도 확인하고 실제 어떤 업무를 했는지까지 들여다봤기 때문에 그 진상조사로 충분한 거 아니냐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네. 네.
사실 이 문제가 터지기 전에 진상조사를 요구를 했을 때 법관, 그 법원 노조에서 어떤 것을 요구를 했었냐면요. 삼월 달에 이런 요구를 했었습니다. 실제 그 업무를 받던 사람들의 컴퓨터와 서버를 완전히 동결시켜야 된다.
음.
그대로 보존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은 이 사람들이 어떤 증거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다 폐기할 우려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것이 되지 않고서는 제대로 된 진상조사를 할 수 없다라고 요구를 한 겁니다.
음.
그런데 이제 양승태 대, 대법원장 같은 경우에는 아니 어떻게 판사, 그거 판사의 컴퓨터를 그 사람의 동의도 없이 이거를 들여다볼 수 있겠느냐, 음. 그거는 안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예, 이제 교각사회 우라고 하는 것은 아마 이런 인식이 끌려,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각사로의 우를 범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네.
좋아, 우리가 사법개혁 다 좋은데, 야, 이거 조사해봤자, 이거 조사하면 결국에 우리의 치부가 드러나온데, 음.
네.
우리의 치부가 드러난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판결에 국민들이 신뢰하지 못하는 이런 문제로 갈 것인데 꼭 거기까지 해야 되느냐라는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이미 지금 사법부 법원의 신뢰가 굉장히 땅에 떨어졌습니다.
네. 음.
음. 사법부의 개혁 이천삼 년, 이천구 년도에 사법파동이 있었을 때 개혁을 해야 된다라고 했지만 그때 개혁을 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번 기회라도 해야 되는데 사실은 교각사료의 우울하는 이런 표현을 하면서 하고 싶지 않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앞서 이정현 변호사님께서, 어, 양승태 대법원장 자체가, 어, 적폐다.
그 저기 예. 네. 네.
사퇴를 요구해야 된다. <laughs> 이런 탄핵을 해야 된다.
사퇴보다 탄핵을 해야 됩니다. 예.
사퇴도 안 되고.
예.
예.
그 지금 김 변호사님 말씀하셨는데 하나 제가 약간, 약간 이제 좀 반론을 제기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양대법원장 얘기하는 교각사루의 우라는 게 나온 게 지금 김 변호사님 표현하신 것처럼 사법부의 치부가 드러나기가 다, 날
예. 더. 예. 네.
아,
우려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네.
본인의 치부. 예.
자기네 치부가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승태와 적폐 세력들의 치부가 드러나는 겁니다.
양승태 대법원장과 적폐 세력들이, 법원 내 이른바 핵심 세력들의 치부.
그러니까 예, 이게 어떠한 과정으로 이루어져 왔냐면 좀 전에 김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이인복 석좌 교수, 이분이 이제 전 대법관입니다.
네. 네.
대법관을 지내신 분인데 뭐 말씀대로 신망이 높아요.
음.
그래서 이 블랙리스트 부분에 대해서 진상조사위원장을 맡아가지고 조사를 했습니다.
네.
근데 핵심은 뭐냐면 당연히 이 블랙리스트가 존재했었다는 그 법관의 컴퓨터죠. 피씨, 업무용 컴퓨터.
네. 음.
그걸 봐야 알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그 피씨를 접근했던 그 법원행정처에 발령받았다가 겸임 해제로 다시 돌아갔던 판사의 얘기는 깡통이었었고 그런 얘기는 들었다.
네.
컴퓨터에 그런 게 암호화돼서 있다고.
그러니까요. 음.
그럼 그걸 뒤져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거를 들여다보겠다고 했더니 법원 행정처장 당시 고영한 행정처장이 거부를 했어요.
음. 네.
근데 이것은 뭐냐면 조사의 전권을 대법원장이 이 당시 진상조사위원회에다 위임을 한다고 그렇게 대외적으로 천명을 했는데 그 밑에 있는 법원 행정처장이 거부를 한 겁니다.
네. 음.
그런 상태에서 조사를 했는데 당연히 그럼 결과가 안 나오죠. 음. 핵심적인 증거를 조사를 못했는데.
근데 이제 양 대법원장이 이런 반론을 했어요. 진상조사위 구성의 중립성, 활동의 독립성, 조사위원들의 성실성, 신뢰성 의심할 수가 없다.
당연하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아 그럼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우리 이게 법원 행정처장이 여기 협조를 거부하니까 진상조사위원회는 더 이상 활동을 할 수가 없고 이것은 특별검사나 국정조사를 통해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그렇죠.
재조사는 바람직하지 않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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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국정조사 요구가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런데 진상조사위원회에서는 그냥 그대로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양대법원장 입장에서 볼 때는 너무나 고맙죠.
음. 아, thank you.
예, 그렇죠. 거기서 덮어준 건데. 그러니까 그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아. 예.
이게 사실 이제 그 국정농단 사태가 터졌을 때부터 굉장히 오래됐는데 사실은 그 최순실 그 박근혜 그거에 의해서 너무 세가지고 아예 주목을 못 받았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게 너무 세가지고 이게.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게 사실은 물밑에서는 법원 행정처에서 굉장히 로비를 많이 했습니다. 실제 제가 그 어떤 국회의원에 있던 그 술자리에 함께 동석을 하게 되는데 법원 행정처에 굉장히 고위직인 분이 오셔가지고 아주 막 그냥 비는데 막 하는, 그 막 하는 모습을 봤는데 저는 그때 당시에는 사실은 이 블랙리스트, 판사 블랙리스트의 사법파동이 어떤 내용인지도 모르는 상황이었거든요.
음. 네. 네. 아. 그러니까 국회의원한테 로비하러 온 거 아니에요?
로비하러 와, 아니 실제 로비를 하는 겁니다.
그 국회의원 누구예요?
그 잘 좀 봐달라.
로비 받은 사람.
그, 그 국회의원.
기조, 기조실장인 것 같죠?
네?
기조실장이에요?
<laughs>
<laughs> 아, 김 변호사님 지금 진실.
누군지 알겠다.
아, 예, 전 누군지, <laughs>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기조실장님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떤 그 법원행정처에 굉장히 고위직이 와가지고, 제발 좀 도와달라 라고 하면서 이번에 이게 아니다, 오해다라고 하면서 하는 모습을 봤는데, 정말 이 부분은 사법 내부, 사법 법원 내에서 할 동력이 없습니다.
기조실장이, 예. 음, 네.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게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그 당시에 이 내용 자체를 몰라가지고 도대체 뭔 사고를 쳤길래 이랬나 그랬는데, 예.
그렇군요. 이, 예, 이 판사님 지금 양대법원장, 양 대법원장이 직권남용 직무유기 혐의로 고발당했어요. 그 법원 안에 사법부 제도 개선을 추진하는 직원들의 모임인데 이 안에 현직 판사도 한 십여 명 들어가 있다는 거거든요.
네. 네.
저는 이 모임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할지 굉장히 좀, 어, 주목이 좀 되는데 이 정도면 양대법원장, 대법원장을, 어, 법원 내부에서 그 이른바 이제 평판사들 중심으로 해서 별로 신뢰하지 않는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 아닐까요?
초기에는 신뢰하지 않았어요.
네.
신뢰하지 않았는데 지금은 이제 그 차원이 넘었죠. 왜냐하면 그동안의 과정들을 봤거든요.
네.
양대법원장이 그 임기 육 년 다 돼가는데 이제 그 기간 동안 저질렀던 것들을 보니까 무서운 거예요.
네. 음.
가장 뭐 예컨대 뭐 저는 차치하고 그 전에도 한 십 년여 가까이 없었고 그 이후에도 한 번도 벌어지지 않은 판사 재임용 탈락을 시킵니다.
음. 네.
서기호 판사를.
그런 일이 있었죠.
예, 그때 하고서 앞으로 뭐 지난번에 안 했는데 지금까지 안 했는데 왜 이번에 재임용 탈락시키냐니까 앞으로 판사들에 대한 이 성과나 성적 관리를 엄정하게 하겠다 했거든요. 그렇게 발표해놓고 한 번도 안 했어요.
아.
그 이후에는.
서기호 판사 이후에는 한 명도 한 적이 없어요.
예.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는 뭐 그냥 재임용 탈락시킨 게 아니라 자진해서 그냥 사표 내는 것으로 유도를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마 그건 모릅니다. 근데 그리고 또 하나, 김동진 부장판사 같은 경우에는 원세훈 전 국정원장 판결 나왔을 때 그때 일 심 판결이 이제 그 저 무죄가 나왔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네, 네.
그래서 거기에 관해서 이거 지록위마의 판결이다라고 내부 통신망에 김, 김동진 부장판사 글을 올렸어요.
음. 올렸죠.
네.
음.
물론 그게 그 당시 법원의 분위기로선 잘했다고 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그걸 가지고 징계를 해서 가장 중요한 징계는 정직 처분을 내립니다.
음.
음. 그럼 판사들이 보고 뭘 느끼겠습니까? 아, 이거 정권에 대항하는 어떤 의사를 표현했다거나 뭐 하, 하면은 자기 자리가 위태로워지는 거예요. 이제 내가 뭐 승진을 하고도 잘 되는 걸 떠나서 재임용 탈락하던가 징계를 받는 사태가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숨어야죠. 눌러 들어가야죠.
용기 내서, 어, 적극적으로 법원 내부에 에, 비도덕적이거나 이런 문제가 되는 비민주적인 요소들에 대해서 이게 문제다라고 말을 하면 저기 지방으로 쫓겨나거나 아니면은 재임용해서 탈락하거나 뭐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에휴, 그냥 참자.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
예, 이거 판사도 생활이니까 그거는 이해할 수밖에 없고요.
직장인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최한돈 부장판사나 뭐 지금 전체 법관회의에 나가는 백 분의 판사들 정말 대단한 겁니다.
예. 음. 네, 네.
지금 이 분위기에서는.
음. 지금 차성주 판사가 판사 블랙리스트 촉구 뭐 그 저, 아니 그 의혹에 대해서 관심을 좀 촉구해달라는 요구에 삼만 사천 명의 이 청원에 댓글이 좀 달리고 있고 뭐 이런 상황이긴 한데요.
예.
김 변호사님, 고발됐는데 양승태 대법원장 처벌 받겠습니까?
예.
어떻게 전망하세요?
어, 쉽지는 그 대법원장에 대한 수사가 <laughs> 이루어진다는 게 그게 쉽지는 않은 문제라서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이제 일반적인 어떤 형사 사건을 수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뚜렷한 물증, 그러니까 구체적인 어떤 물증이나 이런 것이 있을 때 수사가 가능한 건데 지금 일 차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조사된 어떤 내용이 어디까지 지금 확인되었는지가 나오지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앞, 앞서 이제 부장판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대로 사실상 그 뭐 컴퓨터를 봤더니 깡통이더라라고 하는 것은 물적 증거가 아예 없다라는 것이거든요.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현 단계에서 대법원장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긴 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렇군요. 예컨대 국정조사 요구를 이제 판사님들 일부가 하고 계시는데 정치권에서는 국정조사를 받을까요? 그 어떻게 전망하세요, 이 판사님?
그것도 삼권 분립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이 사법부의 어떤 모습이라든가 활동에 대해서는 입법부에서도 자제하는 관행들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수사뿐만 아니라 조사, 국정조사가 일어날 정도 되려면 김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어느 정도의 의혹이 제기될 수 있는 수준의 증거는 나와야 될 겁니다.
음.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어, 블랙리스트 존재를 증명할 수 있는 것은 당시 이제 법원행정처로 발령받았다가 다시 복귀했던 그 판사의 진술밖에 없어요.
음. 아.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사실 뭐 김 변호사님도 계시지만 이쪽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소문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
그런 게 있대더라. 예, 봤다더라.
아, 블랙, 판사들 블랙리스트가 있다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는 업계에서 많이 돌았다.
네. 많이 돌았죠. 그런데 이제 실제 그거를 눈으로 봤을 만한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다 쉽게 말하면 적폐 세력 쪽이었기 때문에 접촉이 <laughs> 불가능했고요.
아. 네. 네. 아,
얘기도 안 했고, 예. 그런 얘기 많이 돌았습니다.
그렇군요.
또 이제 삼권 분립 이야기 나와서 사실 이 첨언을 하면 그 인터넷 댓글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왜 문재인 정부가 검찰 개혁은 이야기를 하면서 법원 개혁은 없냐.
음. 음.
실제 공약집을 보게 되면 법원 개혁과 관련된 내용은 국민참여재판을 좀 활성화시키겠다라는 내용 정도밖에 없거든요.
음. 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할 수 없는 게 행정부, 사법부, 입법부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에서 대통령이 주도적으로 법원 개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음.
그래서 그런 어떤 것들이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네.
국정조사도 정치권에서 이 문제를 굉장히 주의 깊게 유의 깊게 보고 있기는 하지만 이것이 자칫 이제 사법권에 대한 어떤 그 침해라든가 이런 부분으로 오해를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사법개혁, 이 문제에 대한 어떤 진상조사라든지 사법법원의 어떤 개혁 문제라고 하는 것은 내부적으로 해야 되는 문제이고 지금 내부적으로 뭔가 막 이제 하려고 하는데 그 동력 자체가 사실상 그 개혁을 하려고 하는 그 힘 자체가 대법관 회의에서 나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양승태 대법원장이 이걸 받아두지 않는 이상은 쉽지가 않다라고 보입니다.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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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전체 판사회의.
아, 전차표 인사, 예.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을 하는 것은 결국에, 어, 그 대법원장, 이제 양승태 대법원장이 나가면 누가 임명되느냐.
네.
그게 바로 구월까지, 예, 예.
임기가 구월, 예, 구월 이십일까지죠.
예.
그러면 양승태 대법원장 이후에 누가 후임을 맡게 되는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중요하다라고 보입니다.
이 판사님 누가 될 거라고 보세요? 지금 뭐 여러분이 물망에 오르시더라고요.
제, 제가 되셨으면 하고 제가 희망하는 분은 얘기할 수 있는데, 아, 밀다니 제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아, 미는 분이 계세요?
<laughs> 그런 분인데 뭐, 그 뭐, 뭐, 저 뭐 아무 힘도 없으니까 뭐, 그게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만은, 이제 지금 이제 바라는 거는 어차피 임기가 두 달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뭐, 가타부타 뭐, 양대법원장 입장에서 입장을 표명하는 것보다는 이제 저희 업계 얘기로 시간 끌어서 비기는 작전을 쓰는 게 <laughs> 가장 아마,
<laughs> 예. 네. 그렇죠. 아, 판사님들 그런 말씀 주세요. 시간 끌어서 비기는 작전.
예, 그런, 그러니까 뭐, 저기, 그, 당사자들 재판을 하실, 할 때 보면은 그런 뭐, 작전들을 많이 쓰시거든요.
<laughs> 아. 예, 예, 예.
뭐 아무튼, 그게 가장 지금 양대법원장 입장에서 쓸 수 있는 가장 유효한 작전이 아니겠나 싶은 생각이 들고, 결국은 바라는 거 뭐 희망은 저기 지금 청와대에서 청와대 문건 발견되듯이 법원 내에서도 그런 문건들이 좀 <laughs> 발견되었으면 나중에.
음. 음. 네. 음. 네. 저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셨어요.
네.
청와대에서 판사 블랙리스트 관련된 문건이 하나 나와주면 이게 딱 될 텐데.
청와대에서도 그렇고 예, 법원 행정처 내에서도 네, 나와줬으면.
예, 법원에서도 그렇고, 예, 캐비넷을 열러 갈까요?
네.
<laughs>
아마 더 열심히 샅샅이 찾아내서 증거를 인멸하려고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군요.
일단 지난번 전체 전국 전체 판사회의가 있은 다음에 대법원장의 반응은 어, 판사회의 상설화는 받아들이되 그 이외의 것은 못 받아들이겠다라는 답을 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음. 거기에 대해서 일정 기간 그 판사들의 움직임이 잠복이 돼 있었어요.
음.
아무 움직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끝나는 것이냐라고 했는데 이제 이십사일 날 그 전체 판사회의가 속행이 돼서 이제 이 차 회의가 열립니다.
네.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다음 주 월요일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이죠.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을 앞두고 다시 움직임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가장 직접적인 도화선은 얼마 전에 법원 행정처장이 오십칠 일 만에 공석 상태에서 이제 새로 임명이 됐어요.
네. 음. 네.
법원 행정처장은 아까 김 변호사님 말씀하신 대로 법원 행정처라는 판사들의 이게 그렇죠.
권력기관이네요.
권력기관이 됐죠.
아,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죠?
예.
<laughs>
그 처장은 직급이 대법관을 임명하게 돼 있습니다. 현직 대법관 중에서 임명을 하는데 김소영 대법관이 이제 임명이 됐어요.
음. 네.
어, 언론 보도를 보니까 이제 이분이 사법시험 수석 합격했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법원 내에서는 여성 최초라는 수식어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뭐 능력은 있어요. 근데 다만 문제는 마인드나 인식이 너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김소영 대법관을 법원행정처장으로 임명을 했다는 거는 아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 당신들이 하는 요구를 나는 받아들일 의사가 전혀 없, 뭐 도와줄 것은 전혀 없고 침묵 정도만 해줘도 방관만 해줘도 고마운데 아마 적극적으로 방해를 하려고 들 것이다.
네. 음. 네.
그렇죠.
적극적으로 방해. 그, 어떤 식의 방해를 할까요, 김 변호사님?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 양승태 대법원장이 사실 이제 내부 전산망에 이제 받아들인다라고 하면서 글을 남겼는데 전체 법관회의의 상설화를 이야기를 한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전체 법관회의를 상설화하는 게 아니라 음.
그렇죠.
사법행정, 그러니까 지금 사법행정이라고 하는 것은 대법원장이 그냥 아예 법원행정처를 장악해가지고 전체 법원을 대법원장 중심으로 거의 뭐 봉건시대처럼 이렇게 한다는 게 문제거든요.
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전체 법관회의가 상설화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전체 법관회의를 통해서든지 어쨌든 이 법원의 행정과 관련해서 실제 일선 판사들의 의견이 반영이 돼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 음. 네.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을 전체 법관회의에서 결정된 어떤 의결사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사법행정에 참여시킬 것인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그것을 논의하는 법원 행정처장을 이런 것과 관련된 인식이나 이해가 전혀 없는 사람들을
네. 음.
안 차.
임명했다, 앉혔다라고 하는 것은 사관은 법관, 전체 법관회의 상소라 그건 좋은데 사법행정 그거는 조금 받아들이기 어렵다라는 이런 진의를 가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진의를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거나 아니면 현재 지금 법원이 가지고 있는 사법개혁을 하겠다라는 의지가 없는 것으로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 판사들이 제기하고,
아니냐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사실 이 문제가 터지기 전에 진상조사를 요구를 했을 때 법관, 그 법원 노조에서 어떤 것을 요구를 했었냐면요. 삼월 달에 이런 요구를 했었습니다. 실제 그 업무를 받던 사람들의 컴퓨터와 서버를 완전히 동결시켜야 된다.
음.
그대로 보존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은 이 사람들이 어떤 증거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다 폐기할 우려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것이 되지 않고서는 제대로 된 진상조사를 할 수 없다라고 요구를 한 겁니다.
음.
그런데 이제 양승태 대, 대법원장 같은 경우에는 아니 어떻게 판사, 그거 판사의 컴퓨터를 그 사람의 동의도 없이 이거를 들여다볼 수 있겠느냐, 음. 그거는 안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예, 이제 교각사회 우라고 하는 것은 아마 이런 인식이 끌려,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각사로의 우를 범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예. 예.
좋아, 우리가 사법개혁 다 좋은데, 야, 이거 조사해봤자 이거 조사하면 결국에 우리의 치부가 드러나온데, 음.
예.
우리의 치부가 드러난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판결에 국민들이 신뢰하지 못하는 이런 문제로 갈 것인데 꼭 거기까지 해야 되느냐라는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이미 지금 사법부 법원의 신뢰가 굉장히 땅에 떨어졌습니다.
네. 음.
음. 사법부의 개혁 이천삼 년, 이천구 년도에 사법파동이 있었을 때 개혁을 해야 된다라고 했지만 그때 개혁을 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번 기회라도 해야 되는데 사실은 교각사로의 우울하는 이런 표현을 하면서 하고 싶지 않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앞서 이정현 변호사님께서, 어, 양승태 대법원장 자체가, 어, 적폐다.
그 저기 예. 네. 네.
사퇴를 요구해야 된다. 이런 탄핵을 해야 된다.
사퇴보다 탄핵을 해야 됩니다. 예.
사퇴도 안 되고.
예. 없다라는 시그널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바로 법원 노조에서는 촛불문화제가 들어간 거죠.
음. 그러니까 이분이 그 지금 판사들이 요구하고 있는 그런 법원의 핵심적인 개혁을 추진할 생각이 없고 그냥 그 요구에 그냥 눈을 감아버릴 것 같은 그런 분이라는 건가요?
눈을 감을 뿐만 아니라 분명히 대척점에 쓸 겁니다.
네.
만약에 여기에 대해서 김소영 법원행정처장과 지금 현재 어, 법원의 판사들 지배적인 그런 그 개혁을 요구하는 목소리와 사이에 충돌이 일어났을 때, 아니 이 사람이 여성 최초고 여러 가지 능력도 있고 한데 당신들이 이 김소영 법원 행정처장에 대해서 대항을 한다는 것은 뭐 이건 양성평등의 문제도 있고 여성 인권의 문제도 있고 한데 이렇게 인권의식이 미비한 사람이 무슨 법원 개혁을 요구를 하는 것이냐라는 그런 프레임으로 갈 수 있어요.
어, 네. 예, 예. 네. 네. 예. 네. 어머. 근데 그건 전혀 중, 그 쟁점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전혀 그, 이를테면은 논점 이탈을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것을 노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 법원 노조에서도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그래서 그러니까 김소영 행정처장 임명이라는 게 시사하는 바가 상당히 크고 거기에 대해서 지금 어, 판사들이 상당한 위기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표라고 하는 극단적인 수단까지 나오게 된 도화선이 된 게 아닌가.
예. 아, 이런 상황이면 더 내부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냥, 어, 사표를 쓰는 길을 선택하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예, 법원 지금 판사들이 개혁 내고 있는 개혁의 목소리에 대해서 침묵,
네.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이른바 법원의 수뇌부들은, 어, 당신들이 주장하는 바를 듣고 수렴해서 민주적으로, 어, 행정에, 법원 행정에 반영하겠다라는 생각이 전혀 없다라는 걸 바, 반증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기들이 망쳐놨는데 그거를 수렴할 이유가 없죠.
그렇긴 하죠.
예.
근데 이제 어쨌든 이 사건의 출발을 보면 결국은 이제 판사 블랙리스트 파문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관련해서 이거 재조사 필요 없다라고 판단한 양승태 대법원장의 근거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내용은 어떤 건지 김대영 기자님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거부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우선, 우선은 이제 그 지난번 셀프 진단이라고 해갖고, 아, 법관들의 요구사항 중에 일부를 받아들였죠.
네.
그 뭐 그런 내용은 이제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뭐 조적지혈에 불과하다는 평가도 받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사법행정권 남용 방지를 위해서 윤리부서를 강화한다든지 뭐 그 고영한 전 법원 행정처장을 주, 주의 조치를 줬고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진행됐는데 그
네. 말씀, 예, 하셨고.
그러니까 이제 양승태 대법원장의 입장은 앞서 이제 김대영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인복 사법연수원 석좌 교수라고 하는 분, 그러니까 이제 일단 법원을 좀 떠나 계신 분, 법원을 잘 알지만 법원을 떠나 계신 독립된 부분, 그래도 법원에서 약간 신망 있는 부분을 수장으로 모셔가지고 진상조사를 한, 했다.
음. 네. 음. 네.
그 진상조사 내용을 보게 되면 뭐 카카오톡 메시지도 확인하고 실제 어떤 업무를 했는지까지 들여다봤기 때문에 그 진상조사로 충분한 거.
네.